모자이크 기능과 치아미백. 이번 영상은 사진 보정에서 은근히 많이 쓰이는 모자이크 기능과 그리고 치아미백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진 하나를 미리 띄워놨고요. 이 정면에 있는 여성 한 분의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먼저 어, Selection Persona로 가서요. Rectangle을 선택 후 여성의 얼굴을 이렇게 마크를 하겠습니다. 어, 이런 후 필터로 들어가서 어, 필터 기능이 꽤 많으니까는 여기서 Distortion으로 선택을 해주시면요, 이 관련된 필터만 나열이 되고요. 여기서 하단에 내려보시면은 그 Pixelate라는 필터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셔서 좀 여기서 조절해 주시면은 이제 끝납니다. 네. 그리고 눌려서 Deselect를 하시면은 없애주시고요. 어, 간단하게 정말 필터 하나만 적용해서 이렇게 모자이크 기능을 줘봤고요. 음, 그리고 바로 이어서 어, 너무 매력적인 여성인데 지금 치아가 약간 눌었습니다. 이분의 치아를 조금 미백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Selection Persona로 가서요. 그 두 번째에는 그 Smart Selection을 선택해 주세요. 이런 후 Add로 바꾸시고 브러쉬를 적당히 크기를 조절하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세요. 이런 후 이렇게 Refine Selection으로 가서 조금 더 정교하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런 후 이동해서 Selection으로 아웃풋을 정하고 승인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아까보다 좀 더 정교하게 선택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이것도 작업이 끝난 건데요. 여기서 그 Adjustment로 들어가서요.
에이치에스엘 Adjustment를 클릭해 주세요. 이런 후 그 saturation 채도를 낮춰주시면 됩니다. 낮춰주시면 조금 치아가 점점 하얗게 되는 거 볼 수가 있고요. 과하면 안 되니까는 적절하게 채도를 조절해서 하얀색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 이런 후 다시 Adjustment로 들어가서 그 커브로 들어가 주세요. 이런 후 좀 얼굴을 좀 위로 올릴게요. 커브가 잘 보이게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커브로 한 번 더 컬러를 어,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다 됐고요. 아까보다 훨씬 하얘, 하얘진 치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렇게 약간 누런 치아에서요, 에이치에스, 에이치에스엘 Adjustment를 활용해서 조금 하얗게 바꿔줬고요. 거기에 이어서 Curve Adjustment로 좀 더 하얗게 어, 이미지를 바꿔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웬쓰티비 오웬이었습니다.